주시길 원합니다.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로 이제 동계올림픽이 끝난다고 그러네요. 예, 난 아직 며칠 더 있어서 북한 친구들이 오는가 그랬더니 <laughs> 만날 시간이 없겠네. <laughs> 그래요. 예, 금방이에요, 그죠? 한 2주가, 예, 엊그제 했던 것 같은데 벌써 2주가 지나가고 이제 끝날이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통해서 율법에 얽매여 있는 그곳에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는 축복의 말씀을 이제 보게 됩니다. 또 오늘 말씀 속에서 세례가 주는 의미, 세례. 그러니까 오늘 이 밤에 참여한 믿음의 식구들 거의 대부분은 세례 받은 세례교인이에요. 세례교인. 그래서 우리 장로의 헌법에는 세례교인이 돼야만이 권리가 주어져. 비로소 교인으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세례를 안 받으면 교인으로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세례를 받아야 교인으로 인정해 주고 이제 그야말로 머릿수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머릿수에. 또 세례를 받아야 교회 직분도 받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세례를 우리가 받았는데 세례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 의미를 우리가 늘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세례를 통해서 또 우리가 이제 봄 가을로 성찬식을 거행해요. 성찬식. 초대교회 때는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거행했어요. 그만큼 성찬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실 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수단으로 첫째는 말씀을 줘요. 말씀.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다 예배 순서의 모든 것이 다 드리는 겁니다. 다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는 본래의 의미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식을 꼭 가지셔야 돼요. 예배는 뭐 하는 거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다. 받아가지고 가는 거 아니에요. 받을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딱 하나. 예배 순서, 모든 순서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다 올려드리는 거예요. 영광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내려오는 거는 말씀이에요. 말씀. 예. 말씀은 우리가 받는 거예요. 예. 찬양도 드리는 거예요. 기도도 드리는 거예요. 예물, 물질도 드리는 거예요. 찬양 대 찬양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예. 우리 중고등부 남성 중창단 찬양을 오늘 또 너무 잘한 것 같아. 예.
전보다는 조금 못했지만은 이상하게 우리 교회는 손님이 오면 잘 못하더라고. 오늘은 아이들이라 뭐 별로 뭐 들려줄 것도 없고 보여줄 것도 없는데 뭐. 어쨌든 이 모든 찬양도 뭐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하나님 앞에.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 들려진 찬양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하나님 앞에. 아멘이에요. 특별히 우리 학생들 꼭 기억하셔야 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 받으시고, 아, 참, 뭐예요? 기뻐 받으시고 우리 학생들이 가는 길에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하는 은혜. 강성 씨, 알았어요? 예. 꼭 그렇게 말할 때 하품을 하고 앉았어요. <laughs> 그래도 예의가 있다. 크게 안 벌리고 조그맣게 벌리더라. <laughs> 어쨌든 그래요. <laughs> 그냥 받으려고 입 벌린 거지. 예, 하나님 은혜 주시는 거 받아 먹으려고. <laughs> 잘생기기는 진짜 잘생겼는데 참. <laughs> 다 드리는 거라. 다 드리는 거. 예. 우리가 받는 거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으로 주신 것이 성찬식이에요. 성찬. 예. 예수님께서 친히, 예, 빵이죠. 그 유대인들이 그 빵이니까 우리 말로는 이제 떡이니까, 예, 그 떡을 떼주시면서 내 몸이다. 잔을 주시면서 내 피다. 이거를 기념하라. 그게 뭐예요? 예수님의 구속의 사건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표라면 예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은혜 주시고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죄사함의 감격, 아멘이십니까? 죄사함의 감격. 아, 예수님 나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가 사하여졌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 한다면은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나는 첫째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다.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가 되었다. 아멘이십니까? 나는 뭐예요? 그리스도와 하나 된, 연합된 자가 되었어요. 연합된 자. 그리스도와 이제는 짝지어진 거예요. 마치 이제 아이들이 자라서 성년이 되게 되면은 결혼을 할 수 있어요. 결혼. 성년이 되게 되면은, 또 성년이 되게 되면은 부모의 동의가 없어도 본인들이 좋다 그러면은 혼인신고도 하고 혼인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죠. 세례는 주님과 결혼하는 거다 생각하면 돼요. 결혼. 그래서 우리가 결혼 서약을 아주 정말 뭐예요? 중요한 절차 가운데 하나예요. 한평생을, 지금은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이게 세례는 주님과 연합이에요. 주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남녀 관계로 얘기하면 결혼이에요. 주님과 결혼. 그래서 성경에 뭐예요? 예수님은 나의 신랑, 나는 그의 신부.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 신랑으로, 우리는 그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 그래서 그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성경은 뭐로 비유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혼인잔치가 준비되었네. 예수님이 신랑. 그렇기 때문에 세례를 받은 자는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됐다. 그리스도와 하나 됐다. 오늘 12절에 보면 성경을 보시고 같이 읽습니다. 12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세례로, 그래서 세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죽었다가 살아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뭐예요? 장사되었다. 장사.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우리는 죽은 자가 된 것이 세례라고 해요. 세례라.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해요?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뭐예요? 일으키심을 부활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고 그리스도의 다시 사심과 함께 나도 다시 산 자가 되었고, 그래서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된 한 몸이에요. 한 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오늘 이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따라합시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아멘 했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요구되는 그리스도인, 오늘 이 시대에 요구되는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냐? 살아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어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런 신앙의 각오와 다짐이 있는 자가 오늘 시대에 요청되는 일꾼들이에요. 아멘 했습니까? 오늘 이 밤에 참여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예수 위해서 살고 예수 위해서 죽고 살아도 죽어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다짐하고 결단하고 또 실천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요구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가 요구돼. 왜? 세상이 악해지고 있으니까. 죄악이 관영하니까. 얼마나 세상이 그야말로 패역한 세대, 패역한 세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을 이용해서 자기 딸 친구 되는 그를 성폭행을 하고 죽이고 뭐 이런 상상도 할 수 없는.
엄마가 그냥 게임에 그냥 빠져갖고 아이가 성가시게 보채고 울고 그런다고 이불을 휙 집어던져갖고 그 어린아이에 그냥 덮어씌워갖고 질색해갖고 아이가 죽고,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들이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우리는 지금 뭐예요? 패역한 시대에 살아. 패역한 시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그런 시대에 살아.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예수 위해서 살고 예수 위해서 죽고. 또 왜 그러하냐? 마지막 날에는 뭐가 우리에게 찾아오느냐? 환난이 환난, 핍박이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낮에 기도의 제목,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세력들, 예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 이 세력들이 기를 쓰지 못하도록, 고개를 들지 못하도록 그들의 세력들이 무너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세례받은 자의 삶이 바로 그거예요. 함께 죽었고 함께 살았다. 또 과거에 우리는 어떠한 자였느냐? 13절 읽습니다. 13절 시작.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가 과거에 어떤 존재였느냐? 범죄로 죽었던 자였어요. 범죄로. 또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자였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밖에 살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약속 받지 못했어요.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언약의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택함을 받아서 그야말로 우리는 약속 밖에 있었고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우리는 외인이었고 이방인이었지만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고 영적 이스라엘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얻고, 할렐루야. 과거에 우리는 어떤 자였느냐? 범죄로 죽었던, 죽을 뻔한 게 아니에요. 죽었던, 육체로는 무할례, 하나님의 언약과는 관계가 없는 그런 무할례자들이었지만 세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지난날의 모든 죄가 사함받아 하나님 나라의 외인이었던 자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언약의 밖에 있었던 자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은혜를 입었고, 아멘이십니까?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우리들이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예수 생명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었고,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아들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멘이십니까? 그 생명은 사라지지 않는, 꺼지지 않는, 죽어지지 않는 그 생명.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뭐예요? 새로운 피조물. 아멘. 옆에 분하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새 창조품이 되었습니다. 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를 받은 새 창조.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들, 율법으로 인하면 우리는 다 망한 자예요. 율법으로 인하면 망한 자예요. 율법으로는 구원 얻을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창조, 새로운 하나님의 작품이 되어갖고 하나님이 거룩하다 여김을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된 줄로 믿습니다. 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습니까? 14절 읽습니다. 14절 읽습니다. 시작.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예? 자, 13절부터 우리에게 임해진 은혜가 뭐예요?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또 뭐예요? 사하시고, 또 법으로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고 법으로는 죄인 중에 죄인인데 그 증서, 법조문으로는 죄인이에요. 법조문으로는 사형이에요. 그런데 그 증서를 뭐 했다 그랬어요? 지워버렸다. 지워. 증서에 딱 이름이 써있어. 배재군, 법조문 해가지고 사형. 사형. 그런데 뭐예요? 이 조항을 하나님이 싹 지우셨어요. 아멘이십니까? 네. 내 이름만 써서 지웠다고 그래서 불만이 있는 거예요? <laughs> 우리들 각자 각자 이름을 율법의 문서로는 다 사형에 해당한 자예요. 사형. 다 죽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 율법에 의하면 우리는 다 망한 자예요. 저주받은 자예요. 그런데 그 증서를 뭐해서 지워버린 거예요. 지워버린 거예요. 네. 다음 주에 올 때는 자기 죄 목록을 A4 용지에다가 써갖고 오세요. 네. 너무 작게 쓰지 말어. 네. 그거 다 어떻게 쓰겠어? 그러니까 그냥 크게 써와. 한 서너 가지만 크게. 예. 써와가지고 뭘 하느냐? 여기다 이제 화로를 하나 갖다 놓을 거야. 그래서 하나씩 갖고 와서 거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예? 그래야 증거가 되잖아. 다 써갖고 오세요. 다음 주일 저녁에는 다 써갖고 오면 여기다 이제 큰 이제 통을 하나, 예, 저 숯불을 피워가 놓을 테니까 그걸 놓고 가는 거야. 그래서 다 와서. 그러면 내 죄 목록 그래가지고 예, 그 선고는 뭐냐? 사형이에요. 사형. 그런데 그 불 속에, 예, 숯불 속에 들어가는 순간 이게 뭐예요? 다 타서 재가 돼버려요. 바로 그거예요. 이 말씀이. 예? 하나님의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 법조문으로는 하나 다 걸려 안 걸리는 게 없어. 참, 예, 무슨 뭐 다 걸리는. 그런데 그걸 뭐 했다 그랬어요? 지우시고. 다 지우시고. 또 뭐 했다 그랬어요? 제하여 버리시고. 똑같은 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14절 지우시고 거기서부터 계속 읽어요. 지우시고 시작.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사하시고 지우시고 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으로는 조목조목마다 다 죄인이요, 그로 인하여 우리는 다 사망 아래 멸망 가운데 지옥불에 들어갈 인생인데 그 모든 증서들을 다 뭐 한 거예요? 싹 없애주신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빚을 돈을 빌려갑니다. 차용증을 써야 돼요. 갚지를 못해갖고 도망 다녀야 되는데 뭐예요? 주인이 부르더니 당신 이거 졌지? 이제 이거 상관없어. 아, 돈을 빌려준 사람이 다 찢어버리더니 진짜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나는 이제 빚 갚을 권리가 없어. 의무가 없어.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런 은혜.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왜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느냐? 왜 하나님 영광에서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법조으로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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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리는 게 없어. 그래서 끝난 인생들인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 창조물이 돼서 새 그야말로 영을 새 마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의 일꾼 주의 백성 되어진 까닭에 그 구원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죄로 죽었던 자입니다. 망한 자입니다.